마지막 80절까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57절로 80절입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아멘. 먼저 엘리사벳이 이제 아들을 낳았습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하나님의 약속이 이제 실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름의 의미는 주변 사람들은 조상들의 이름을 따라서 짓자 그러는데 엘리사벳과 사가랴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요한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요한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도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가랴가 순종한 거죠. 주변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천사가 전해준 말대로 하나님이 지으라고 하신 대로 순종한 결과 이름을 서판을 달라 그래가지고 아직 말을 못하니까 이제 이름을 쓰겠다고 이렇게 몸짓을 하니까 서판을 줍니다. 그 서판에 요한이라고 딱 쓰자 입이 탁 닫혔던 입이 열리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찬송을 합니다. 우리의 불신앙으로 잠시 우리의 입이 닫힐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종을 결단 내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입을 여셔서 찬송하게 하십니다. 두 번째는 이제 사가랴의 노래가 67절에서 75절에 나오는데 구원의 뿔을 노래합니다. 성령 충만해진 사가랴. 그 순간 성령이 충만하게 사가랴를 사로잡으시면서 이제 개인적인 기쁨을 넘어서 입이 열리고 하나님이 주의 길을 예비할 종을 우리 가정에 주신 그걸 이제 찬양한 거죠. 그러니까 아유, 우리 집에 그동안 자식이 없다가 자식을 낳았네. 그런 기쁨을 넘어서서 이스라엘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합니다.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셨던 메시아를 길을 준비하는 종을 우리 가정에 보내심을 감사한 거죠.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 백성을 돌보사 이랬는데 68절에 여기 돌보사는 방문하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자기 백성을 기억하시고 방문하셨다는 거죠. 찾아오셔서 우리를 이제 속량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약속하셨던 구원의 뿔, 이 구원의 뿔은 강력한 구원자를 얘기합니다. 뿔은 어떤 능력과 권세의 상징인데 구원하시기에 능하신 강력한 힘을 가지신 메시아가 오신다, 구원자가 오신다. 근데 다윗의 혈통에서 일으키셨음을 이제 선포를 합니다. 69절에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육신적으로 하면 이제 다윗의 혈통이죠. 그리고 구원의 목적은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짐을 받는 이유는 단순히 우리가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75절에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74절부터 보면 73절부터 보겠습니다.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게 이제 구원의 목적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세례 요한의 사명을 이제 찬송합니다. 76절에서 80절까지 보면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사가랴는 갓 태어난 아기 요한을 보면서 그의 장래 사명을 예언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는 거죠. 요한은 주 앞에 앞서가면서 그 길을 준비하는 자로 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그런 사명을 띠고 이 땅에 보내셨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구원이 어떻게 임하는지 여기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77절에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그래서 이 세례를 베풀죠. 죄사함 받기 위해서 이제 세례를 받고 회개하라고 이제 준비시키는 일을 합니다. 백성에게 이제 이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준비시키고 그 사실을 이제 깨닫게 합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이제 불로 세례를 주시고 성령으로 참 회개와 참 죄 용서를 주실 것이다. 그래서 회개를 외치는 종이 됩니다. 그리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는 돋는 해와 같은 메시아를 소개하는 등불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79절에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이게 이제 세례 요한이 이런 내용을 소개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교훈을 찾아보면 침묵의 시간이 있었죠. 사가랴가 입을 열지 못하고 침묵하고 있던 시간이 있었는데 침묵의 시간은 낭비가 아닙니다. 사가랴가 벙어리로 지냈던 시간은 사실 형벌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을 묵상하면서 그가 찬양을 준비하는 성장의 시간이었습니다. 그가 잠잠히 입을 열지 못하면서 자기의 부족함을 돌아봤을 것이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려고 하시는지 그리고 이제 전적으로 자신의 불신앙과 고집과 자기의 생각들을 다 내려놓는 겁니다.
그랬을 때 순종하며 요한이라고 이름을 쓸 때 성령에 사로잡혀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을 성령께서 이제 사가랴의 입술을 통해서 마음껏 말씀하시는 거죠. 저는 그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습니까? 자기 생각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말을 했지만 이제는 온전히 그 입술을, 그 심령을, 자신을 주님이 마음껏 자신을 통해서 말씀하시도록 내어드린 겁니다. 침묵의 시간은 이렇게 자기를 비우는 시간이 됐던 거죠. 성령이 자기를 마음껏 사용하시도록. 그래서 우리도 성령이 마음껏 우리를 사로잡으시고 나를 사용하시도록 하기 위해서는 나를 비워내야 됩니다. 내 생각, 어떤 내 계획, 내 인간적인으로 하나님을 제한하던 생각들, 부정적인 생각들, 인간의 지성으로 하나님을 한계지었던 것들을 다 비워내야 됩니다. 그리고 구원은 하나님의 기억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기억하셔서 72절, 73절에 있는 대로 하나님께서 그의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음을 그는 강조를 합니다. 72절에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잊어버리고 있다가 기억났다 이 뜻이 아니고 늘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기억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은 그렇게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언약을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언약을 잊지 아니하십니다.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는 약속, 늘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겠다고 하시는 약속을 우리는 잊어버려도 주님은 잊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향하신 계획과 목적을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의 사명도 요한과 같습니다. 우리 역시 돋는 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알리고